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손은 갈고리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손이 하는 역할은 진짜 그냥 딱 잡고만 있는, 거-, 갈고리는 이렇게 걸고만 있잖아요. 뭔가를 하고 있지 않잖아요. 그렇죠? 갈고리처럼 그냥 걸고만 있는 거지 이거를 손으로 뭔가 하려고 하시면은 안 돼요. 특히 오른손은 더더욱. 왜냐하면 오른손이 저희 신체 부위 중에 헤드랑 가장 가까운 신체 부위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오른손이 조금만 힘이 잘못 들어가면 헤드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쳐요. 그래서 오른손이 조금만 잘못 써도 헤드가 아웃으로 튀어나온다든가 아니면은 덮여맞는 경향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골프는 오른손을 죽이는 게임이라고 생각해도 좀 과언이 아니에요. 좀 느낌이 완전 다를 거예요. 내가 여태까지 했던 임팩트 자세는 완전히 틀리구나라는 걸 느끼실 거거든요. 자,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힘을 쓰면 내회전을 쓴다 그랬죠. 외회전이 돼야지, 외회전이 돼야지 얘가 죽는 건데, 다운스윙 내릴 때 힘을 오른쪽, 아무래도 이제 오른손잡이이신 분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오른쪽을 써버리면은 왼쪽은 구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엘보가 많이 오시는 분들은 보통 오른손을 많이 쓰셔서 그렇거든요. 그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연습을 하실 때 살살 치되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을 여기다 놔보세요. 좀 과장되게 하면은 오른쪽 손바닥이 하늘을 향한 상태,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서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올라갔다가 한 반 정도만 내려놓고 오른쪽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내려놓고 체중 이동하면서 툭 맞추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것만 많이 하셔도 제일 골프 칠 때 가장 중요한 거, 공을 맞추려고 스윙을 하면 안 되고 스윙을 하면 공이 맞아야 돼요. 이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그 동전 넣고 야구공 날라오면 야구 빠따로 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칠 때 보면은 공 날라오면은 공 맞춰야지 하고 휘두르는 게 아니고 그냥 대충 그 타이밍 맞춰가지고 그냥 휘두르잖아요. 이제 안 맞아도 그냥 끝까지 휘두르잖아요. 그런 마인드로 골프를 쳐야 돼요. 그냥 안 맞아도 되니까, 그냥 헛스윙해도 되니까 본인이 하고 계시는 스윙을 그냥 끝까지 그냥 쑥 휘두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근데 자꾸 골프 치시는 분들은 다 공이 멈춰 있어서 그런지 공을 자꾸 맞추려고 해서 실수가 많이 나오거든요. 말은 쉬운데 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그런데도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유연성이 좋으신 분, 좋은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나 혹은 프로분들은 지면 반발력이 빨리 이루어지죠. 상하체 분리가 되니까. 왜냐면 골반이 평행하게 회전을 빠르게 해도 상체를 잡아놓을 수가 있어요. 인 아웃스윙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골반을 돌리면은 뻣뻣해가지고 자꾸 out-in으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참 아마추어 분들 그 스윙을 보면은 대부분 얘만 빨리 돌아가거든요. 얘 돌리면은 스윙 스피드가 빨라지는 줄 알고. 상하체 분리가 유연성이 잘 받쳐주지 않으면은 그거는 솔직히 오히려 더 악화가 되지 플러스 요인은 아닙니다. 먼저 팔을 잘 쓸 줄 알고 그 다음에 거기에 본인의 유연성에 맞는 이제 지면 반발력을 써야죠. 그러면 드라이버는 채가 길잖아요. 채가 길어서 공이랑 되게 멀리 있어요. 거기에다 플러스 공 포지션도 왼쪽에 있어. 틸트도 많이 해야 돼. 회전은 또 많이 해야 돼. 그럼 공이랑 굉장히 멀어진단 말이에요. 이거 자체를 되게 불안해해요. 왜냐면 되게 멀리 있으니까. 아이언은 공 포지션도 가운데 있겠다. 채도 짧아서 좀 가까이 쓰겠다. 상체도 많이 숙이니까 공이랑 시선이 가까우니까 치기가 조금 더 수월한데, 드라이버는 채가 길고 공 포지션도 왼쪽에 있고 멀리 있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하프스윙만 할 때는 그나마 괜찮아. 근데 회전을 더 하면서 공이랑 더 멀어진단 말이에요. 멀어지니까 불안해서 어떻게 해요? 다운스윙 내릴 때 다시 가까이 가려고 본능적으로 머리가 따라갈 거예요. 이해되셨죠? 무섭더라도 두렵더라도 뒷땅을 때리는 한이 있더라도 회전해서 멀리 갔으면은 멀리서 팔만 쭉 뻗어서 때리세요. 중급자분들도 피, 연습장에선 드로우가 잘, 잘 쳐요, 여기서. 근데 필드만 나가면 다 나가요. 공을 맞춰야 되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공을 기준으로 스윙을 하는 게 아니고요. 내 중심축을 기준으로 회전을 해서 스윙을 하셔야 돼요. 공은 그냥 거기 있을 뿐이고, 공과 몸과의 거리는 이것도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좀 설정을 해드릴게요. 되시죠? 올바르게 일단 어드레스를 여기다가 쓰고 팔을 그냥 힘 빼고 툭 떨궈 보세요. 힘 다 빼고. 그러면 수직으로 툭 떨어지겠죠. 그냥 대롱대롱 매달리고. 거기서 그립을 잡으시면 돼요. 여기죠, 여기. 여기서 그립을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공 포지션이 딱 나오죠. 헤드 위치가 나오니까. 이게 기준점이에요. 기준점. 여기서 조금 더 멀리, 조금 더 가까이는 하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걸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생크는 이렇게 튀어나가면 생크. 근본적인 생크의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 백스윙 올라갔다가 올라간 그 길 그대로 다시 내려와야 되잖아요. 손도 그렇고 헤드도 그렇고, 헤드는 좀 더 인사이드에서 내려오는 한이 있더라도. 근데 생크는 올라갔다가 올라간 그 길 그대로 내려오지 않고 그 내려와야 되는 길보다 바깥으로 튀어나가면 무조건 생크예요. 근본적인 원인은 딱 하나. 바깥으로 튀어나가면 생크예요. 근데 바깥으로 왜 튀어나가는지 이유는 되게 다양하겠죠. 이거를 쉽게 조금 좀 응급처치로 고칠 수 있는 방법은 하나 있어요. 공을 이렇게 치면은 공 살짝 앞쪽 부분에 테이크백이 걸리지 않는 선에서 공 하나 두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안 치는. 그러니까 인아웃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소리죠, 결국에. 그럼 생크는 조금 없어질 거예요.